자, 또 라인이 들어갔죠. 아마 이 제 느낌상 육 파운드도 파고들 것 같고, 참 라이트 채비에 라이트한 그 태클에 사 파운드를 써야지 좀 더 짜릿한데 라인 파고드는 것 때문에 <coughs> 팔 파운드까지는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오전에는 잠잠하던 물이 우측에서 좌측으로 흘러가고 있어요. 그러면 물의 흐름이 있기 때문에 어, 일단 물을, 물길을 타고 올라가는 형태의 베이트 피시를 모방할 것인지, 안 그러면 물길을 타고 내려가는 베이트 피시를 모방할 것인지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바이트를 만약에 내려가는 물의 방향으로 바이트를 받는다고 하면 애들이 떠내려오는 베이트 피시를 먹을 생각으로 포지션을 잡고 있는 거라 어, 물에 오는 방향 반대편에 서서 캐스팅을 하고 잡아내야 됩니다. 분명히 은신해 있을 <clears throat> 배스가 있을 텐데 아직까지는 반응을 받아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음, 자, 바이브로 한번 바꿔볼게요. 이렇게 담백하게 하배 두 개랑 웜채비 하나 챙겨왔는데 웜채비는 지금 차에 있나 보네. 아주 미니미한 사이즈의 바이브입니다. 귀엽죠? 손가락 한 마디 정도의 사이즈입니다.
얘도 한 삼에서 사 그램 정도로 알고 있는데 던질 때 느끼면 좀 더 묵직합니다. 큰 진동은 안 오고 자잔한 진동이 오기 때문에 꺽지나 잔챙이들이 환장을 합니다. 아, 금방, 금방 쳤는데, 이씨, 아깝네. 계속 입질은 오고 있습니다. 어, 물었습니다. 물었습니다. 아, 드디어 뭘까요? 배스! 배스입니다. 아싸. 마수했죠. 자, 미니미한 사이즈에 한, 딱 한 삼십 될 것 같네요. 자, 미니미한 사이즈의 바이브로 한 마리 걸었으니 이제 크랭크로 교체를 했습니다. 얘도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아주 부담스럽지 않게 배스가 덮칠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아까 설명드렸던 것 같이 지금 물을, 물이 흐르는 방향과 함께 같이 이제 베이트 피시의 움직임이 있으니 배스가 반응을 해줬거든요. 그렇게 되면 아, 배스 한 마리 물어줬다고 단정하지 마시고 다시 반대쪽으로 가서 베이트 피시가 거슬러 올라갈 때 더 반응을 하는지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왜 그러냐면 물의 방향에 따라 배스가 반응하는 어, 게 다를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데이터를 한번 쌓아 보시라고 한번 반대쪽에서도 한번 해보라고 권해드린 겁니다.
아는 체 하려고 그런 게 아니고 저도 잘 모르는데 저 또한 낚시 데이터를 쌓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안으로 많이 해봅니다. 낚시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낚시에는 정답이 없으니 본인이 좋아하는 낚시 스타일을 찾고 거기에 맞게 어, 좋아하시는 태클을 어 잡았다. 릴과 어 강준치인가? 야, 아니야, 강준치인가? 야, 강준치냐? 오씨, 메기. <laughs> 죽겠네. 메기가 물었습니다. 메기를 숏 바이트를 저번에도 몇 번씩 받기는 했는데 잡아낸 건 처음이네. 아우, 그래도 두 마리를 잡게 해주네요. 아우, 메기 이거 너무 무서운데? 자, 잠시 죄송하지만 땅에 내려놓게. 아우, 메기 털면 무서운데? 자, 잘 가라. 고맙다. 영상 그만 찍고 어, 그냥 전락 모드로 던지고 있다가 숏 바이트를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뭐 여러 번 많이 받았다가 지금 사이즈가 작으면 그냥 캠을 안 켜려고 했는데 사이즈도 좋고 한, 한 삼십이, 삼 되고 채색도 좋고 해서 카메라를 다시 켰고요. 괜찮네요. 아우, 이쁘네. 그리고 얘는 바늘 자국이 없습니다. 입이 깨끗합니다. 상처난 곳 한 군데도 없고요. 어, 고맙다 친구야. 고맙다. 이게 삼자만 걸어도 이렇게 재밌는 낚시입니다. 피네스하게, 그리고 굳이 무거운 거 안 쓰면서 손맛을 볼 수 있고, 삼자만 걸어도 막 대가 막 그냥 막 드래프트가 막 쫙쫙 나가주니까 재밌는 낚시입니다. 자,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기 부산의 유명한 스키핑 포인트 와서 오늘 손맛 잠시 한 시간에 지금 숏 바이트는 상당히 많이 받았고, 어, 미끼가 작다 보니까 애들이 쉽게 쉽게 덤벼주네요. 얼굴 못 본 것도 많고 세 마리는 걸어 올렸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